벨기에 전 국민을 분노케 한 연쇄 아동 납치 살해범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뭐 또 생뚱맞은 그런 걸 것 같아요. 또 무슨
멀쩡한 직업이 있는 사람이에요?
선생님 뭐.
범인은 바로 아내와 세 자녀를 둔 한 가정의 아버지인 마르크 뒤트르였습니다.
아.
The name of Marc Dutroux was in the file less than...
어.
뒤트루는 과거 다섯 명의 아이들을 납치하고 성폭행해 십삼 년형을 선고받은 전과자였습니다.
진짜 나쁜 놈이네.
경찰은 뒤트루의 집 앞에 씨씨티비까지 설치했지만 어이없는 이유로 그의 범행 정황을 놓쳤는데요.
Problem was that uh, Dutroux chose to do this uh, kidnapping uh, at night. The police turned off the camera uh, at six o'clock in the evening.
밤에는 씨씨티비를 꺼놨어? 참.
저게 무슨 무슨 말이야?
저게 뭐야? 저게 왜? 왜?
하지만 사건 당시 담당 수사관은 뒤트루의 집을 직접 수색했고 뒤트루의 범행 장면이 담긴 비디오 테이프를 발견했습니다.
아, 싫어.
On one of these tapes, we can see Marc Dutroux constructing his, his cage. The explanation of where it was and how it was constructed was, was on tape. They just had to watch it. But they had no video player. But they had no video player.
어? 뭐야, 증거물을 제대로 살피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아니,
경찰이?
문화가 달라서 제가 뭐라고 평가할 수는 없지만 용의자를 수사하는 방식하고는 전혀 다른 행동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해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리고 더 충격적이고 어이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더 충격적인 일이.
이거보다 더 충격적이에요.
아동 연쇄 납치 살해범 뒤트루는 체포 후 칠 년 칠 개월, 약 이천팔백여일 동안 재판을 받지 않았습니다.
칠 년 칠 개월?
이건 왜 그런 거죠?
자, 여기서 프로파일러 문제가 나갑니다. 사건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다가 팔 년 동안 재판이 진행되지 않았던 이유가 과연 무엇이었을까를 추론을 해보는 겁니다.
음.
뒤트루의 재판이 약 팔 년이나 미뤄진 이유는
어?
그가 아주 충격적인 주장을 했기 때문입니다.
뭐야?
뒤트루는 자신이 소아성애자 단체의 일원이며 이 단체는 벨기에 사회의 꼭대기까지 이어져 있다는 엄청난 주장을 했습니다.
어.
Notorious people in Belgium, could be politicians or people from corporates, stuff like that. Also people from the police.
그래, 그래, 그래. 아, 너무 싫어.
맞네. 뒤트루의 주장에 정부 당국은 특별조사단을 구성하여 조직적인 수사를 이어갔고 당시 아동 성범죄 현장에 있었다는 한 목격자의 증언으로 그의 주장은 신빙성을 더해갔습니다.
These parties were organized for other pedophiles, and there they uh, took one, two, several children, uh, had sex with them, of course, sex with them, of course, or they, they took photographs or films or making movies, everything.
아,
The people who were going to, to these parties were big businessmen, there were also politicians.
대체 왜 저러는 거야?
하지만 이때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사건에 대한 결정적인 정보를 알고 있다는 한 제보자는 조사단을 만나기 이틀 전 돌연 사망했고, 또 어떤 관계자는 살해되어 신체 일부가 운하에서 발견되었으며
어머, 진짜 무섭다. 진짜 무섭다. 와, 죽어가 사람들이.
어.
철도 인근에서 살해된 채로 발견된 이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뒤트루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는 약 스무 명의 관계자들이 모두 실종되거나 살해당했습니다. 특별조사단은 제대로 된 조사를 시작도 못한 채 해체되고 맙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벨기에 각지에서 삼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여 진실규명을 촉구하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We were just informed during that already, as from today you stop your investigation.
음.
And that was it.
정답은 범인이 아동 성범죄가 사회 거물급과 연결되어 있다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네, 내용은 정확하게 나왔어요.
아, 너무 싫다.
어, 근데 너무 말이 안 되는 게 저 사건이 밝혀졌는데도 불구하고 저 상황에서도 계속 그거를 자기네가 방어를 했다는 게 사실 이게, 아니 근데 이게
아, 그만큼 잃을 게 많은 사람들인 거죠.
어떻게 됐나요? 그래서
자, 정말 또 충격적인 마지막
아,
또 있어?
어, 결과가 남아 있습니다.
어.
정말 이거 서, 설마 흐지부지 됐을까?
수사가 거듭 난항에 부딪히며 범인 검거 약 팔 년 만에 뒤트루의 재판이 열렸습니다. 열두 살에서 스무 살이 된 사빈과 열네 살에서 스물두 살이 된 라티샤도 재판에 참석하였습니다.
아.
저 가기도 힘들었겠다.
다시 한번 자신의 상처와 그 공포를 다시 되새겨야 되는 거잖아.
아, 진짜 불쌍하다.
재판 결과 뒤트루의 형량은
사형이지. 사형이 없는 나라인가?
종신형이 확정됐습니다.
사형이 없을 거예요.
하지만 가장 밝혀져야 할 사건의 배후에 관한 진실은 수십 명의 관계자가 의문사를 당하며 안개 속에 묻혔습니다.
아.
It might be helpful if he says, I'm working for an organization, that he would at least give a phone number about the guy, uh, his contact person at his organization. He didn't do that.
지금까지도 배후에 관한 진실은 법의 심판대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결국 뒤트루만 법의 심판을 받고 벨기에 국민들이 그토록 알고 싶었던 배후의 진실은 모조리 묻혀버린 채 마무리된 벨기에 아동 연쇄 납치 살인 사건이었습니다.